안녕하세요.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아이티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어, 대업 멘토 임주성입니다. 자, 제가 거의 한 달 만에 어, 두산테스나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어, 지난번 때 어, 가격을 봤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현재 시장 이슈상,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매매 시나리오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이번 영상에서 좀 언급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산테스나 이 종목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그리고 주가의 방향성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 분 정도만 저와 함께 영상에 시청, 집중해 주시면 어, 공부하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어, 요, 요 날이 언제냐면은 어, 여기 요 날에 이제 제가 촬영을 했었었는데, 촬영을 하고 다음날 신고가를 한번 더 이제 갱-, 갱신을 하고 나서 지금 주가 흐름을 빠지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제가 그때 이제 빠지게 되면은 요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그 다음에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은, 어, 이십일 선을 이탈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제가 봤을 땐 지금은, 어, 일봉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요 주봉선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초록색 선, 이 주봉의 십일 선인데, 어, 이 가격이 지금 오만 오천팔백칠십칠 원, 즉 한 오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이 가격이 결국에는 주봉 마-, 마감일이 원래는 이제 금요일날 마감이 되는데, 이번 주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폐장일이다 보니까 내일 수요일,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목요일, 그러니까 이 이거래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목요일까지 해서 종가가 오만 육천, 어, 오만 육천 십일 선이 오만 오천팔백칠십칠 원이니까 오만 육천 원, 어, 종가를 지지를 해준 지가 일 차적으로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선 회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십일 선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봉 십일 선 오만 육천 원 일탈을 하게 된다면은 이 밑에 지금, 음, 거의 육십일 선까지 내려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오만 육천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오만 육천 원만 지지를 해준다면 일 차적으로는 한 칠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 참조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내일이랑 목요일까지 해서 오만 육천 원 부분의 부분을 지지 여부에 따라서 제가 또 다음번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위에서 잡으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어, 오만 육천 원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 회색선 어, 백이십일 선까지 만약에 이탈을 했을 때 여기까지 왔을 때, 어, 추가 매수를 하는 부분이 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미 한번 매수를 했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해야지, 어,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어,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매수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어, 수요일이랑 목요일날 기준으로 했을 때 오만 육천 원 지지 여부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시장 상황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중요한 거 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첫 번째는 매크로와 관련된 부분, 어, 수아즈 운하, 운하와 관-, 어, 수아즈 운하와 관련을 해가지고, 어, 예멘 반군이 그 수아즈 운하를 이제 길목을 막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이 수아즈 운하라는 것 자체가 아시아와 유럽을 최단 거리를 이제 이어주는 통로이기 때문에 어, 아주, 어, 전략적으로 요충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왜 문제가 되냐면은, 어, 결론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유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수아즈 운하를 직접적으로 통과 못하니까 이제 돌아서 가다 보니까, 어, 유, 이 유가와 관련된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서 유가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이 된다. 그래서 만약에 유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은, 이 부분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유가 상승을 하면은, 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소비자 물가 지수는 왜 중요하나 하냐면, 어, 그 연준, 연준에서 그 우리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금리 인상할지 하락할지 그 결정 여부에 중요한 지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소비자 물가지수고 두 번째는, 어, 고용지표, 고용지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에서는 내년도 상반기 삼월 달부터 해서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유가가 올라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승을 한다면 어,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아직 덜 잡혔다고 판단을 해서 금리 인하를 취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제가 오늘 기준으로 유가 가격을 확인을 했을 때, 어, 유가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 않았고 약보합으로 마감한 상태다. 그래서 당장에, 당장에는 이게 금리가 직접적인 영향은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부분은 이슈가 있을 테니까, 어, 이 부분은, 어, 알고는 계셔야 된다. 그 부분은 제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참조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우리 두산 테스나, 테스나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자, 웨이퍼 테스트 이제 중에 씨아이에스, 이 씨아이에스라는 게 이제 이미지 센서, 카메라 이미지 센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에이피 칩과 관련해서 패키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어, 스마트폰과 연관되어 있죠. 이 스마트폰과 연관되어 있는 게 지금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즉 on-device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십사 년도에 삼성 갤럭시 이십사에 on-device 에이아이 장착을 하면서 어, 애플과 지금 이제 경쟁 체제로 간다고 뉴스 기사가 떴는데, 자, 뉴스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지금, 어, on-device 에이아이 스마트폰 관련해서 시장 규모가 상당히 어마어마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오억대 두고 대혈투를 한다라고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어, 놀라운 부분이 무엇이냐면 연평균 팔십 퍼센트 계속 상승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성장폭인데, 자, 이십삼 년도, 이십칠 년도 일, 이, 삼, 사, 사 년 동안 매출액이, 어, 판매량이 거의 열 배 정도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년, 어, 팔십삼 퍼센트 성장할 수 있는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시장을 선점하기만 한다면은 결국 매출로, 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는, 어, 반도체 시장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실적을 매-, 어, 인-, 계속해서 낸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보다 실적이 더 좋아진다면 칠만 원 넘어서 십만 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기업이 되기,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미래 먹거리성 그리고 다음번에 나올 만한 재료라고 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on-device 에이아이 이 부분과 이슈가 있는 부분이라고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부분은 언제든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리한, 어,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주가 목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수아즈 운하 관련된 유가 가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on-device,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키워드로 잡아서 정리를, 어, 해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두산테스나와 관련하여, 어, 기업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주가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항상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촬영을 할 때 참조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